저희가 10분 남짓 정도 시간이 있습니다. 서둘러서 여러분께 많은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원의 메시지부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연사님의 강연을 들으니 역시 앞으로는 융합적 인재가 삶의 모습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코로나 상황을 만나서 개인적인 관심사가 선견지명이 되었네요. 정말 멋집니다. 네, Dreaming Wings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참가자가 말씀해 주셨고요. 이 스페이셜을 활용해서 회의도 하고 작품 전시회도 진행하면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활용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엘비나 님인데요. 이진하 CPO님 강연 직접 들으니까 정말 영광입니다. 팬이 오셨네요. 네, 스페이셜의 기능이 나날이 발전함에 따라서 참여도와 몰입도를 높이기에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HMD, PC, 모바일에서 모두 구동이 되니 접근성이 좋아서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앞으로 많은 발전 기대하겠습니다. 멋진 말씀 해주셨습니다. 의견도 많은데요. 우선 저희가 주신 질문부터 하나하나 좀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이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사전 질문이 들어와 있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교육청 소속 영어교사이자 6살 아이의 엄마입니다. 저희 아이는 호텔 이용 체험을 로블록스 가상 공간에서 진행하면서 설명하는 영상을 보는데 제 생각에는 직접 호텔로 가서 체험하는 것이 모든 면에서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이 시 공간의 제약이 거의 없기에 어느 지역 사람이라도 의지만 있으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 또 비용 절감의 측면을 제외하고 메타버스 내 활동이 현실 세계 실제적인 활동과 비교해서 어떤 점에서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질문의 요지 이해하셨을까요?
네네.
네.
제가 사실 한글, 그 영어랑 한글이 섞여 들려가지고 확실하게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해한 게 맞으면 오프라인에 비해 장점이 뭐냐라고 물어보신 게 맞을까요?
네.
온라인 공간이?
네.
네.
이 김나래님은요, 직접 호텔에 가서 체험하는 것이 모든 면에서 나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시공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사실 어느 지역 사람이라도 의지만 있으면 활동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 또 비용 절감의 측면을 제외하고서라도 메타버스 내 활동이 현실 세계 실제적인 활동과 비교해서 어떤 점에서 효과적일까요?
음.
직접 체험할 수 있다는 점이 이제 가장 강점으로 느껴지는데 어떤 점에서 메타버스 내 활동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지 CPO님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네. 아, 네. 네네. 그, 어, 감사합니다. 우선 메타버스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기존에 온라인에서 이미 하고 있던 인터넷에서 하던 액티비티들을 더 몰입감 있게 3차원으로 만드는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오프라인에서 현재 하고 있는 것들을 인터넷으로 옮겨올 수 있는 그 두 가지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전자 그 인터넷에 있는 하고 있는 액티비티들을 3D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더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 적어도 이제 education, 배우는 그런 과정에서 트레이닝 입장에서 보면 단순히 이제 정보가 훨씬 빨리 그 이해가 되는 형태로 사람들이 흡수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냥 그 추상적인 형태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하면서 이거를 습득이 되는 거기 때문에 더 빠른 거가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현실 세계에서 구현이 불가능한 다양한 그 것들을 구현을 해서 예를 들면 뭐 우주 그런 스페이스 스테이션에서 어떤 식으로 이런 기계를 동작시켜야 되는지를 실제로 실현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메타버스에서 가능한 거. 혹은 이제 아예 그 존재하지 않는 어떤 창조적인 아이디어들을 실현하는 거. 그런 그 어떤 이 동화의 어떤 원래 글로 존재하던 것들을 이런 그 어떤 사람들이 시각적으로 그리고 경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세상으로 만들어서 그 세상에 그 함께하게 하는 것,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불가능한 거를 가능하게 하는 거, 그리고 어려운 걸 가능하게 하고 그 복잡한 거를 사람들이 빨리 그 습득하게 하는 거, 그리고 재밌어서 다시 또 다른 습득을 원하게 하는 그런 식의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불가능한 것들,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구동하기 어려운 것들 이제 확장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뭐 경험이 확장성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점을 더 이제 부각시켜서 설명을 해주셨고요. JJJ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참가자입니다. 보여주신 스페셜의 이집트 예시를 보니 유비소프트사에서 발매한 어쌔신 크리드 디스커버리 에디션이 생각이 납니다. 기존의 교육용 게임들 혹은 시뮬레이션 프로그램들과 이 메타버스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네, 우선 그 시뮬레이션용 게임은 게임, 그러니까 공통적인 게 많죠. 다들 이제 3차원으로 들어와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거라는 점에서는 되게, 그리고 이렇게 소셜하다라는 것도 동일한데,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는 그 게임에서 발굴된 굉장히 좋은 것들을 어떻게 게임이 아닌 더 넓은 영역에 접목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분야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게임과 유사한 점이 있는 게 당연히 맞고요. 다만 게임 같은 경우에는 재미만을 위해서 존재한다면 메타버스는 그 재미있는 그리고 사회적인 액티비티를 통해서 어떤 컨셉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 도와준다라든지 아니면 더 어려운 직무를 더 효과적으로 달성하게 해준다라든지 그 다른 목적이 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게임과 비슷한 게 맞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그 게임은 다운을 받아가지고 뭐 한 시간 동안 깔아야지 할 수 있는데 스페이셜 같은, 특히 이제 스페이셜 같은 경우는 웹사이트처럼 그런 아무 데서나 주소만 치면 나와가지고 실현이 가능한 거, 이제 AR, VR 모바일 웹. 그래서 결국에는 웹사이트처럼 어디에 뭐 tesla.com에 들어가면 테슬라 웹사이트가 나오는 게 아니라 3D 매장이 있어서 돌아다니면서 차를 타볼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굉장히 실행하는데 쉽군요. 그냥 주소만 입력을 해서 바로 들어갈 수가 있군요. 네, 좋습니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윤수진 님입니다. 메타버스는 공간적 제약에서 자유로워졌는데 이 시간적 제약도 해결된다면 국제 교류 활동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시차와 언어 문제를 메타버스에서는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시간으로 함께할 수 없는 경우 메타버스 안에서는 저장과 통역 서비스를 통해서 국제 교류를 하는 사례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이 있네요.
네. 우선 통역을 기능이 있고요. 그 가상현실 들어가면 머리에 이렇게 자막이 뜨는 기능이 있는데 실제 그런 식으로 그 많은 이제 태국과 이제 미국의 사용자가 얘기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좀 정말 그 뭐라 그러지, 현실에서 되게 본 적이 없는 <laughs> 되게 정말 다른 언어를 얘기하는데 말이 계속 되는 장면이 그것도 이제 화면을 통해서 아니고 앞에 아바타로 있는데 하니까 되게 재밌었던 경험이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분명히 그런 부분에서 실제 세계에서 결국에는 되겠지만 오래 걸릴 것들 메타버스 먼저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문화적인 장벽이 무너진 작은 그 마을이 어떤 모습일까를 먼저 볼 수가 있고, 언어의 장벽이 없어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정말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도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정말 적극적인 참여와 호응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진하 CPO님은 이렇게 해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기조 강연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뉴욕에서 실시간으로 연결을 해서 기조 강연을 들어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잠시 쉬는 시간을 갖고 트랙 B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트랙 B 첫 번째 세션 모두를 미래의 주역으로 AI 인재교육이라는 주제로 연사분들의 인사이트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짧은 휴식 시간을 갖고요. 10시 45분에 트랙 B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